경찰에 스토킹 행위에 대해 신고하고 신변보호를 요청할 수 있습니다. 신변보호는 범죄 신고 등과 관련해 보복을 당할 우려가 있는 피해자, 신고자 등이 대상이 되며 반복적으로 생명 또는 신체에 대한 위해를 입었거나 입을 구체적인 우려가 있는 사람도 신변보호를 요청할 수 있습니다. 경찰에 이미 신고해 수사 중이라면 담당 수사관에게 신변보호 요청을 할 수 있고, 진행 중인 사건이 없다면 가까운 경찰서나 지구대 등을 방문해 신변보호 신청서를 작성해 접수하면 됩니다. 경찰에 신변보호를 신청하면 신변보호심사위원회에서 신변보호의 필요성에 대해 심사한 후 신변보호 여부를 결정하게 됩니다. 신변보호조치 결정을 받으면 일일이 등록, 스마트워치 보급, 맞춤형 순찰, 신변경호, 가해자에 대한 경고, 피해자 권고, 신원정보 변경, 보호시설 연계, 임시안전숙소 제공 등의 보호를 받을 수 있습니다. 스토킹 범죄 처벌 등에 관한 법률에서는 스토킹 행위를 상대방의 의사에 반해 정당한 이유 없이 상대방 또는 그의 동거인, 가족에게 접근하거나 따라다니거나 진로를 막아서는 행위, 주거, 직장, 학교 등 일상적으로 생활하는 장소 또는 그 부근에서 기다리거나 지켜보는 행위, 우편, 전화, 팩스 등을 이용해 물건이나 글, 말, 부호, 음향, 그림, 영상, 화상을 도달하게 하는 행위 등을 통해 상대방에게 불안감 또는 공포심을 일으키는 것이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대법원은 상대방 등에게 우편, 전화, 팩스 등을 이용하여 물건이나 글, 말, 부호, 음향, 그림, 영상, 화상을 도달하게 하는 행위에 통화가 연결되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전화를 걸어 상대방의 휴대전화에 벨소리가 울리게 하거나 부재중 전화 문구 등이 표시되도록 하는 행위도 포함된다고 판시했습니다. 경찰은 스토킹 행위로 신고가 접수되면 즉시 현장에서 초동 조치를 해야 합니다. 스토킹 행위자에 대해 스토킹 행위 제지, 향후 스토킹 행위의 중단 통보, 스토킹 행위를 지속적 또는 반복적으로 하는 경우 처벌 서면 경고를 할 수 있고, 스토킹 행위자와 피해자를 분리하고 수사를 합니다. 피해자에 대해서는 긴급 응급조치나 잠정조치 요청 절차 등을 안내하고, 피해자가 동의한 경우 스토킹 피해 관련 상담소 또는 보호시설로 인도할 수 있습니다.
만약 스토킹 행위가 지속적이거나 반복적으로 행해질 우려가 있고 스토킹 범죄의 예방을 위해 긴급을 요하는 경우 경찰의 직권 또는 피해자의 요청에 의해 최대 일 개월까지 백 미터 이내 접근금지, 전기통신을 이용한 접근금지 등 긴급 응급조치를 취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전에는 스토킹 범죄를 경범죄 처벌법 위반으로 십만 원 이하의 벌금, 구류 또는 과료의 형으로 처벌해왔습니다. 하지만 스토킹 범죄가 점차 심각해지면서 가해자를 엄정하게 처벌하고 피해자를 보호하기 위해 스토킹 처벌법이 제정 시행됐습니다. 스토킹 처벌법에서는 스토킹 범죄를 저지른 사람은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고 규정하고 있는데요. 만약 흉기 또는 그 밖의 위험한 물건을 휴대하거나 이용해 스토킹 범죄를 저질렀다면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으로 가중처벌받습니다. 실제로 스토킹 처벌법 위반으로 징역형의 집행유예를 선고한 사례도 있습니다. A씨는 팔 년을 교제하다 헤어진 전 여자친구 B씨가 결혼하면서 A씨의 연락처를 차단하자 B씨의 계좌로 일만 원씩을 입금하면서 입금 내역란을 이용해 메신저 차단을 풀어달라고 요청했는데요. 이에 B씨는 A씨를 신고했고 수사 결과 A씨는 입금 내역란에 메모를 남기거나 메신저 선물하기 기능을 이용해 모바일 쿠폰을 보내는 등 총 이백이십육 회에 걸쳐 B씨를 스토킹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재판부는 모바일 쿠폰을 보낸 행위 등도 모두 스토킹 행위로 판단하면서 결혼해 혼인생활 중이던 피해자 B씨의 상황까지 고려하면 피해자가 상당한 불안과 공포를 느꼈을 것으로 보인다는 이유로 A씨에게 징역 일 년, 집행유예 삼 년을 선고했습니다.